안녕하세요. 서울아산병원 이비인후과 교수 안중호입니다. 제가 외래 진료를 하면서 많이 받는 질문들 중 하나는 어떤 음식을 먹으면 귀 건강에 좋을까요? 입니다. 그때마다 맛있고 건강하게 규칙적으로 드시면 좋다고 말씀드리지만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좋겠죠. 그래서 이번 동영상에서는 달팽이관과 전정기관에 좋은 음식을 소개해드리고 이 음식들이 귀 건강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브로콜리입니다. 저는 브로콜리를 익혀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브로콜리는 대표적인 항노화 식품이죠. 브로콜리에는 식이섬유와 함께 다양한 비타민 그리고 미네랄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특히 브로콜리에 많이 들어있는 비타민 B9으로 불리는 엽산이 청력 손실을 늦추는 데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엽산은 소음 노출로 인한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달팽이관의 청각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 등푸른 생선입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뼈째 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꽁치 통조림을 참 좋아했는데, 등푸른 생선은 이 밖에 정어리, 고등어 같은 생선들을 포함합니다. 이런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다고 알려져 있죠. 건강에 좋은 오메가3 지방산은 몸에서 충분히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식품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귀 건강에 좋은 이유는 혈액순환 기능을 좋게 하고 이온 채널의 안정화 등을 통해서 내이의 림프액 순환과 안정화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내이의 림프액 순환? 메니에르병이 생각나시죠? 그래서 오메가3 지방산은 메니에르병의 발작성 어지럼의 빈도를 낮추고 청력 저하를 예방하며 이명이나 만성 어지럼 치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정도 효과가 나타나기 위해선 일주일에 생선 2마리 정도를 섭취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메가3 지방산이 함유된 건강기능식품을 복용하시죠. 이때 주의할 점은 오메가3가 공기나 물 같은 외부 물질과 접촉하면 쉽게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외부에 오래 노출되거나 유효기간이 지난 오메가3는 아까워도 절대 드시지 마십시오. 세 번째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미국의 타임지가 선정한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죠. 토마토가 익으면 의사 얼굴이 파래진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만큼 토마토가 몸에 좋다는 의미죠. 토마토가 과일이냐 채소냐는 논쟁은 아직도 있죠. 저는 과일을 거의 안 먹는데 아보카도와 토마토는 먹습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여러 영양분들 중 리코펜은 식물성 영양소이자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리코펜은 지방용해성 영양소입니다. 그래서 토마토를 바로 드셔도 좋지만 올리브오일 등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우리 몸에 잘 흡수된다고 합니다. 리코펜은 뼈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서 건강한 뼈세포 구조를 유지해준다고 알려져 있죠. 이석증의 원인들 중 하나가 골다공증이니만큼 평소 건강에 좋은 토마토를 즐겨 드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또한 토마토에는 칼륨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섭취하면 메니에르병에서 달팽이관과 전정기관의 나트륨 칼륨 밸런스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 바나나입니다. 운동 경기를 보다 보면 선수들이 경기 중간에 에너지바를 먹기도 하지만 바나나를 먹는 모습도 볼 때가 있습니다. 바나나에는 토마토와 마찬가지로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운동 경기 중 근육 경련을 예방하기 위해 많이 먹죠. 바나나에는 마그네슘도 풍부하게 함유되어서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 견과류입니다. 요즘 하루에 섭취하면 좋은 견과류들을 한 봉지씩 포장해서 판매하죠. 견과류에는 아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귀 건강에 매우 좋은 음식입니다. 우리 몸의 평형을 담당하는 전정기관의 림프액에는 아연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연이 풍부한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하면 노화성 난청을 예방하고 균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견과류를 복용할 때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꼭꼭 씹어서 드셔야 하는 것이죠. 잘못해서 견과류 알갱이가 기도로 들어가지 않도록 잘 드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콩입니다. 콩은 밭에서 나는 쇠고기라고 불릴 정도로 훌륭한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이죠. 콩에는 단백질 외에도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마그네슘은 항산화 작용을 하고 뇌세포를 보호하기 때문에 어지럼을 예방하고 이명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단백질이기 때문에 같이 운동도 열심히 하시면 근육량이 늘어나서 균형을 잡는 데 더욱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일곱 번째로 밤입니다. 밤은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해서 특히 신장을 보호하고 이뇨작용을 합니다. 심한 메니에르병 치료를 위해서 이뇨제 복용을 통해 몸속의 나트륨 성분을 배출시키는 치료를 하죠. 그래서 밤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밤은 매우 고열량의 식품입니다. 맛있다고 너무 드시면 비만을 유발해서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고칼슘 함유 음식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석증으로 진단받으신 분들께 골다공증 여부를 꼭 확인합니다. 만약 골다공증이 의심된다면 적극적으로 치료받으셔야겠죠. 뼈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풍부한 칼슘 섭취가 필요하고 섭취한 칼슘을 잘 흡수하도록 하는 비타민 D도 중요합니다. 비타민 D는 제 이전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건강한 햇볕 쬐기로 우리 몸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 칼슘이 풍부하다고 알려진 식품은 달걀과 시금치입니다. 우리는 시금치를 나물로 무쳐 드시죠. 그런데 시금치의 칼슘을 섭취하기 위해서는 샐러드로 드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시금치, 견과류, 토마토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넣어서 만든 샐러드. 귀 건강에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칼슘하면 뭐니 뭐니 해도 우유가 생각나시죠? 요즘에는 많이 줄어들긴 했어도 여전히 우리나라에는 우유를 소화 못 시키는 유당불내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우유 대신 콩으로 만든 두유를 마셔도 좋습니다. 두유에는 특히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많이 들어있어서 칼슘이 더 잘 흡수된다고 하네요. 커피는 어떨까요? 2016년 서울대병원 가정의학과 박상민 교수팀에서 골밀도 검사를 받은 중년 여성 4,066명을 대상으로 커피와 골다공증 간의 상관관계를 조사했을 때 하루 커피를 한 잔 미만 마시면 21%, 한 잔 마시면 33%, 두 잔 마시면 36% 수준으로 골다공증 위험이 감소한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4잔 이상 마실 경우 오히려 카페인이 칼슘의 흡수를 방해할 수도 있다는 보고가 있으니까 과도한 커피는 삼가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랑스의 법관이자 미식가인 장 앙텔름 브리아 샤바랭이 브리아 샤바랭의 미식 예찬이란 책에서 당신이 무엇을 먹었는지 말해달라. 그러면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겠다란 말을 남겼습니다. 물론 이 말의 의미는 사회적 신분에 따라 먹는 음식이 다르다는 의미이지만 현재에 적용해서 생각하면 내가 먹는 음식이 나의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로 받아들이면 어떨까요? 저는 항상 환자분들께 약은 일정 기간만 드시는 것이지만 식사는 평생 드시는 것이니까 더욱 신경 써서 건강하게 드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그만큼 우리는 평소 건강하게 잘 먹고 잘 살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드린 말씀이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동영상은 저와 제 동료 교수들이 공동 집필한 한 권으로 파악하는 어지럼증의 모든 것 책 내용 중 일부를 참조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